한국인 열 명 가운데 한 명은 위장병을 앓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위장 점막이 염증으로 파인 위궤양은 사십 대 이후 중장년층에게 흔한데요. 스트레스나 자극적인 음식 외에도 원인은 다양합니다.
과식 및 불규칙한 식습관, 음주, 흡연, 스트레스, 잦은 소염진통제의 복용, 만성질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감염, 유전적인 요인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이와 다양한 환경적, 생리적 요인들이 위궤양의 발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위궤양은 속쓰림이나 메스꺼움을 동반하지만 증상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고령이거나 진통 소염제를 오래 먹으면 신경 반응이 둔해져서 통증을 잘 못 느끼는데요. 병이 진행되고 위궤양 출혈이나 위벽이 뚫리는 합병증으로 병원을 찾기도 합니다.
위궤양은 만성화되거나 치료되지 않고 방치될 경우 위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감염은 위암과 관련이 있는 주요 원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헬리코박터균의 감염은 위염이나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위 점막의 염증을 일으켜 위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위궤양을 정확하게 진단하려면 위내시경 검사가 필요합니다. 우리나라는 가뜩이나 위암 유병률이 높기 때문에 조직 검사로 암세포 여부를 확인하는 게 좋은데요. 악성이 아닌 양성궤양은 약을 먹고 생활 습관을 바꾸면 낫지만 헬리코박터균 같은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 금세 재발하곤 합니다.
적절한 식사량을 유지하며 자극적인 음식 섭취를 자제하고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는 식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술이나 담배를 피하시고 특히 만성 통증 등으로 무분별하게 약을 복용할 경우 위궤양의 악화와 재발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 후 약 복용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예방을 위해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가 필요합니다.
모닝커피로 하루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위궤양이 있다면 공복 커피는 좋지 않습니다. 채소나 과일로 어느 정도 위장을 채운 후 마셔야 위산이 위벽을 자극하는 걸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